안녕하세요. 마크 7080입니다. 풍암파트너스 Live에서 풍암동에서 착한 가게를 운영하고 계시는 자, 우리 식사준비에 찾아왔습니다. 밀키트 전문점인데요. 착한 가게라고 하는 것은 풍암동에서 매달 일정 금액을 지역사회를 위해서 기부하시는 아주 기부천사 분들이죠. 제가 와서 보니까 굉장히 메뉴가 다양해요. 밀키트 전문점인데 바로 집에 가서 끓이기만 하시면 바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그러한 곳입니다. 보니까 해물 순두부찌개, 부대찌개, 개인적으로 <laughs> 저도 여기 사 먹어봤어요. 그죠? 저도 여기 사 먹어봤는데 저는 부대찌개하고 육개장을 좀 사 먹어봤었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맛이 정말 깔끔하고 그리고 이 집의 특징은 뭐냐면은 이렇게 메모 형태로 아주 간단 레시피가 적혀져 있어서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지 거기까지 적혀져 있더라고요. 자, 한번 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자, 메뉴가 엄청 많아요. 안동 찜닭, 소고기 샤브샤브, 그 다음에 LA 꽃갈비, 돼지 양념구이, 또 우리 아이들, 학생들을 위해서, 그렇죠, 국물이죠. 국물 떡볶이, 크림 떡볶이, 그리고 파스타, BBQ 폭립까지 아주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정말 요새 주부님들 사실 이 일도 해야 되고 가정도 돌봐야 되고 굉장히 힘들죠. 그럴 때 이럴 때 어때요? 퇴근길에 전화 한 통하면 끝납니다. 여보, 식사 준비 갔다 와. 그러면 식사 준비 끝! 모두 풍암동에서 건강하게, 아주 건강하게 조리되고 제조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모두 건강한 식사를, 저녁 식사를, 아침 식사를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마크 7080이었고요. 풍암파트너스 Live였습니다. 자, 보니까 닭갈비 3인분인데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네, <laughs> 그래서 지금 닭갈비를 이제 주문을 했습니다. 보니까 야채 따로 아주 깔끔하게 손질되어 있고요. 고기는 따로 냉동실에 이렇게 또 보관이 돼 있어가지고 아주 위생 상태가 아주 깔끔하신 것 같아. 사장님이 깔끔하신 것 같아. <laughs> 자, 사장님 뒷모습만 나오는 걸로. 네. 부터 시작을 해서. 예.
이거 제가 서비스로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처음 제가 데쳐서.
네, 어떻게 해요? 아, 살짝 데쳐가지고, 예.
데쳐서 마지막에.
이렇게, 예. 아, 고맙습니다. 자, 서비스까지.